안녕하세요. 요즘은 젊은 연인뿐만 아니라 중년의 연인들도 양다리를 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중년 여자친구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을 때 나타나는 특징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남자친구와 만나는 횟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요즘 피클볼 배우고 있는데 대회를 준비하고 있다거나 주말에는 가족들이 모인다는 이유 등으로 자주 만나기를 꺼려합니다. 그러나 연락은 지극정성으로 잘하며 특히 케이톡이나 전화 등은 적절한 시기에 잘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둘째, 갑작스럽게 약속을 취소합니다. 특히 만나기 전날에 연락하여 갑자기 매직 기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만나도 숙소에는 함께 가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례로는 몸살이 심해서 집에서 쉬겠다고 합니다. 일편단심이라면 잠깐 식사라도 하러 나오겠지만 양다리는 그렇지 않거든요. 셋째, 이번 주말에 만나자고 하면 친구들과 강원도에 놀러가기로 선약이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남자친구들도 함께 가거나 여자가 아닌 또 다른 남자친구와 갈 것 같습니다. 왠지 다음 주말에는 시골에서 부모님이 올라오신다고 할 것 같습니다. 넷째, 누구를 대하든 수더분한 성격을 보입니다. 누구에게나 다정하게 대하는 여성은 다가오는 다른 남성도 거절하지 못하기 때문에 남친이 있음에도 다가오는 상대의 손을 결국에는 잡게 되면서 여러 남성들을 어장관리하는 상태로 바뀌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섯째, 평소 자잘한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2명 이상의 남자를 가두면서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더구나 거짓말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고 태연하게 행동합니다. 애매한 답변을 많이 하고 기존에 싫어한다고 했던 것도 좋아한다고 하는 등 일관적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지난번 만날 때 먹었던 음식도 헷갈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섯째, 여성에게 매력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입니다. 여성에게 매력적인 요소가 많다는 것은 외모가 예쁘거나 몸관리 등을 잘해서 우선 비주얼에서 남성들에게 시선을 끌기 때문이거든요. 남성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여성과 사귀는 경우에는 여자가 양다리를 걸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째, 함께 있을 때 K톡을 많이 합니다. 이때 남친이 누구랑 하는 건지 물어보면 10중 8구는 친한 언니랑 한다고 하거든요. 가끔은 엄마랑 한다고도 하는데 나이가 많으신 엄마하고 K톡은 자주 할 것 같지 않거든요. 아무튼 이러한 행동이 반복되고 남친이 스마트폰 화면을 보려고 할 때 화를 내려고 하거나 못 보게 한다면 이는 다른 남성과의 연락을 숨기기 위한 목적일 수 있습니다. 여덟째, 못 보던 물건들이 눈에 보입니다. 가방, 향수 등 못 보던 물건이 아무런 설명이 없는 상태에서 눈에 띄게 된다면 다른 남성으로부터 받은 선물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더구나 얼마 주고 구입했는지 구체적인 금액을 말하지 않는 경우에는 거의 확실한 상태입니다. 아홉째, 환승이별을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성이 이별 이후에 혼자 지내는 상태에서 느끼게 될 외로움과 공허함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을 겪지 않기 위해 환승이별을 하면서 양다리를 걸치게 되거든요. 열째, 남자 자체를 밝히기 때문입니다. 양다리 걸치는 여자는 남자 자체를 좋아해서 여러 남자와 교제를 해보고 싶어 합니다. 현재 남친을 사귀고 있고 불만감이 없더라도 새로운 자극을 위해 다른 남자를 찾게 되거든요. 그리고 평소 자신의 남자인맥을 과시하거나 여러 남자의 외모를 평가하는 등 가벼운 느낌의 여자는 남자 자체를 좋아하고 밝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10가지는 제 친한 친구들이 실제로 겪어봤던 경험담이며 주관적인 상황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지금까지 말씀드린 행동이 있었다고 해서 모두가 양다리를 걸치는 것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쉽게 넘어오는 여자는 경계해야 합니다. 나에게 쉽게 넘어왔다면 다른 남자에게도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여성의 양다리 원인이 심리적 불안감일 수 있으므로 여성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따뜻한 말로 위로하여 불안감을 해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남친에게 100% 만족하고 있다면 양다리를 걸칠 이유가 없습니다. 남친에게 불만이나 갈등이 있다고 말하거나 상황이 어떻다고 얘기하는 것은 다 핑계일 수 있습니다. 연인 간의 많은 대화와 신뢰로 즐겁고 행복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